<coughs> 예제 2번 보실게요. 문제에서 이번에는 어떤 내용의 문제냐면은 요겁니다. 우리가 2차 방정식인 건 이제 다 파악이 끝났어. 그런데 그 2차 방정식에 자, 뭐라 써있어 얘들아? 해라고 써있어. 해. 해. 자, 해가 뭐야? 이 2차 방정식을 뭐가 되게끔 해주는 값이야. 참이 되게끔 해주는 값인 거지, 참. 됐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는 자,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2차 방정식은 목표가 근, 즉 해를 구하는 게 목표야. 이게 목표야. 2차 방정식의 목표는. 근데 자, 문제에서 뭐야? 이 해를 준 거지. 됐어? 근데 해를 지금처럼 줬어. 그러면은 2차 방정식에서는 근을 구하는 게 목표인데 해를 준 상황을 지금 만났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 해를 얘를 이용해야 돼. 어떻게 이용하셔야 됩니까? 방정식이 뭐해서? 방정식이 뭐해? 대입을 해, 대입을. 방정식에 대입을 해서 이용을 해주셔야 돼. 왜? 참이 되는 값을 거꾸로 줬으니까 실제로 대입해서 참이 되는지를 확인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확인하러 가자. 자, 뭐 하십니까? 마이너스 1을 쑥 대입하십시오. 대입하시면 좌변 어떻게 돼? 1, 마 1. 어때? 0 되잖아. 참이 됐지? 아, 이거 이 방정식의 해 맞아. 이렇게 간 거야. 자, 그럼 니은도 똑같이 마이너스 1 대입해. 그럼 마이너스 1을 제곱하면 1이 되니까 2, 마이너스 1 곱하기 3은 마3. 이거 얼마야 얘들아? 마이너스 1이야 좌변이. 마이너스 1이 0이 될 수는 없죠. 그럼 이거 뭐야? 참이 안 되네. 즉 x는 마이너스 1은 니은에 있는 2차 방정식의 근은 아닌 거야. 버려. 이렇게 해서 디귿 리을도 쌤이 다 도와줄게요. 자, 5 곱하기 마이너스 1의 제곱 1이지. 그럼 5 곱하기 1 플러스 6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1. 좌변만 계산해보면 5 마이너스 6 플러스 1. 얼마 얘들아? 0 되네. 0은 0. 즉 뭐야? 참이 되게끔 해준 x값인 거야. 근이었던 거지. 디귿 맞아요. 자, 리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 마사 곱하기 1은 플러스 4 빼기 3은 5에서 3을 빼니까 2가 돼서 0이 되지 않아요. 그치? 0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우변에 있는 0과 달랐기 때문에 이거는 마이너스 1은 이 방정식의 근이 아니었던 거야. 그러니까 근인지 아닌지 우리가 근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뭐 해서 얘들아? 대입을 해서 이용하셔야 돼. 알겠죠? 그런 취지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그 밑에 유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요. 어려운 거 아닌 거니까 빠르게 정리해서 다음 문제 가볼게요. 자, 예제 3번.
자, 이것도 중요 표시 한번 하고 가. 얘도 중요 표시 하십시오. 왜냐? 방금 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방정식의 근을 알려주는데 어찌 할 바를 모르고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이거야. 자, 여기서도 지울게. 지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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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다 지우자. 그대로 비슷하게 설명할게요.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방정식의 목표는요, 근을 구하는 게 목표야. 푸는 게 목표인데 지금처럼 근을 이렇게 줬어. 이 근이란 것은 이 식을 참이 되게끔 해주는 값이잖아. 무조건 어떻게 해서 이용해달라고 얘들아? 무조건 대입을 해서 이용해달라고 해. 자, 그럼 대입을 하면은 이 식이 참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3 곱하기 2의 제곱 마이너스 5 곱하기 2, 그치? 그 다음에 플러스 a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돼. 참이 되는 값을 줬으니까. 그래서 산수를 해보시면요, 좌변은 3, 4, 12, 마이너스 5, 20, 플러스 a는 0. 한 줄 더 쓸게 그냥 편하게. 2 플러스 a는 0이야. 자, 결국에 a 얼마가 돼야지만 2 마이너스 1을 대입했을 때, 아, 쏘리, 2를 대입했을 때 근이라는 게 확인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2가 되면 되는 거야. 됐죠? 그러니까 근을 알려줄 테니 그 근이 될 수 있게끔 a를 정해봐라. 지금처럼 쓰시면 돼요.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지만 실제 문제 나왔을 때 멍하니 있는 경우가 가끔 있어. 그러니까 조심하라 이런 의미로 중요 표시 한번 하고 가야 돼요. 자, 여기까지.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풀어 놓으시면 되겠다가, 자, 그럼 이제 두 번째.